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금요일날, 지난주 금요일날 소소한 부상으로 인해 현재 무릎 슬개골 그쪽이 아픈 상태입니다. 열심히 치료를 받고는 있지만 31살이라 쉽게 좋아지지 않는 최이야. 감사합니다. 견뎌.
견뎌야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지안 언니. 어이, 올려. 두 개. 셋. 네 개. 지안 언니. 어이, 두 개. 어이. 자. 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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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안 뛰게끔 좀 노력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최하티입니다. 장현준 선수가 너무 빨리 끝났습니다, 운동이. 지금 저는 이제 두 번째 종목 시작하고 있는데 장현준 선수 도주범. 사에랑 사티 키리비. 오? 오? 82개인데?
네! 75야, 75. 월! 월! 오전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오훈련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 사이, 사이! 멋있다!
어야! 스타벅스! 키로 백스쿼트
에이, 에이, 하나, 어이, 시.
순삭 스테이션 감사합니다. 안 되면 더 불리해요. 아! 어이, 어이. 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무릎이 계속 아픈 관계로 오늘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세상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주사, 염증 주사 한번 맞으러 병원 밑에 CM병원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무릎이 어떻게 아파요?
슬개 건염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현재 오늘은 제가 소속되어 있는 경북개발공사에서 물품이 도착해가지고 오늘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기 서희엽 선수 써져 있네요. 감사합니다. 네, 처음에 아디다스에서 물품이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테인 반타이즈 2개, 아디다스 바지, 그리고 개발공사, 여기는 팀 코리아라고 여러분도 인터넷 들어가시면 여기 팀 코리아 사이트 가시면 이거 구입할 수 있거든요. 이거 티셔츠 운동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3개 반팔티, 그 다음에 4개, 5개, 6개, 7개. 네, 반팔티만 7개가 왔네요. 네, 그리고 이건 아무래도 맨투맨 같습니다. 맨투맨 120 사이즈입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둘, 그리고 셋, 넷, 다섯. 맨투맨 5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아는 사람들만 아는 명품 반바지. 아는 사람들만 아는 명품 반바지죠. 푸조. 네, 자동차 브랜드 아닙니다. 푸조. 네, 감사합니다. 푸조 반바지. 네, 주황색으로다가 3장 감사합니다. 감독님 해주신 팀코리아 후드티 120 사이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크리오로지 여기에도 지금 많이 들어서 크리오로지는 살짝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엘리코처럼 명품 비슷한, 네, 그런 브랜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일단 크리오로지 반도, 네, 벨트, 크리오로지 벨트 검정색은 처음 받아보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태인 거 이거는 이것도 굉장히 좋아요. 감사합니다. 태인 무릎아대 감사합니다. 엑스라지 사이즈 감사합니다. 아, 태인 무릎아대 하나 더 감사합니다. 아, 뭐가 계속 있네요. 네. 아, 역시 예, 이거 필수. 역도 선수용 손목붕대 크리오로지 감사합니다. 검정색 블랙 간지 하나 더 감사합니다. 네, 총 이렇게 굉장히 굉장히 많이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